시작하기도 전에 지쳤어. 와, 뭐 이거만 되는데 뭐 1시간? 에라이 씨부레 집에 가라. 안 털렸어! 나이스! 왔다 왔다 왔다네. 불 먼저 지피고 낚시로 오늘 자급자족 야무지게 하자. 오늘의 목표, 자급자족으로 고기 많이 잡아서 생일 파티. 일어나자마자 불 붙이기. 오늘은 이튿날입니다. 이튿날. 낭만은 개뿔 얼어 죽을 허리가 얼었어요. 통발에는, 통발은 개미새끼 하나 없어. 야, 배고파. 일단 전투식량 먹자. 아씨, 두 개 떨어졌네. 와, 개맛있다. 까마귀가 자꾸 나 견제하냐. 육고기, 육고기, 육고기다, 육고기. 육고기 두 마리. 육고기. 안녕, 일로와. 와, 쟤네 잡아서 구워 먹으면 진짜 존맛탱이겠다, 진짜. 네 마리다, 네 마리. 오, 네 마리. 잘 먹었습니다. 아, 고기 못 잡으면 지렁이라도 먹어야 되나? 지렁이 파티? 어째, 어째. 어! 잡았네. 야! 일수 추가해요. 오, 나이스.
별풍선 3개 으크박.
요 생일날 복어 먹고 죽으라고 복어 잡혔어. 요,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빨리 빼줄게요. 오, 와, 개신기하다. 근데 북어가 이 정도면 사이즈 큰 거 아니야? 아, 먹진 않아. 환자분 가만히 계시고 입을 벌리시면 깜짝이야. 근데 북어가 내 앞에서는 얌전한데? 오, 이렇게 빼줬고, 복어는 놔줄게. 근데 복어는 누가 먹는 거야? 공 만든다고? 봤지? 나 입냄새 안 나. 아, 건드려야 공이 돼?
야, 빡쳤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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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내지 마. 진짜 공 만드네. 아, 개귀여워. 뭐야? 뭐야? 꼴에 화났다고. 이야, 빵빵한데. 어이구, 그래, 무섭다, 무서워, 자식아. 잘가. 새끼 개귀엽구만. 무인도에서 낚시를 잡는 BJ 많이 못 봤는데 윽박 잘하네. 어우, 그치? 나 어복이 있나봐. 근데 지금 따먹는다. 기다려봐. 나이스, 고기 걸려있다. 나이스. 아닌가? 오케이, 고기 걸려. 나이스! 밑걸림 빼버렸고요. 일수 찌기네. 빠바바밤. 놀래미 일수 추가요. 나이스. 이거지. 놀래미, 내가 너 때문에 지금 놀래미 대박이야, 대박. 얘 근데 진짜 맛있어요. 말도 안 될 만큼.
별풍선 300개 으크박. 무인도에서 생일 축하해주는 건 처음이네. 키키 축하한다 빡빡아.
와, 연희지 누나 맞아요. 나 무인도에서 처음이야. 누나 감사합니다. 이야. 횟집에 취직할까? 머리랑 내장 보관할게요. 이 조그만한 내장이어도 이 조그만한 대가리여도 고기가 잡히더라. 오케이, 형들 일단 야무지게 손질했고. 근데 나 무인도 와서 미역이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봐. 미역 많으니까 생일상은 딱인데. 아, 고기만 진짜 조금만 더 나와라. 아, 잠깐만, 작수 형님. 아, 이 뭐야. AI 패 죽일까? 이게 뭐냐고 이게. 아, 자기 것은 똑같다. 자기 것은 똑같다. 아씨, 나 왜 이렇게 찐빠 만드냐. 아, 씨부레. 오케이, 해루질 한번 해보자. 자, 여기에 주워 오는 걸로. 야무진 친구 새끼. 뭐야? 뭐야 이거? 왜 이렇게 가지러네. 와, 까마귀 새끼 내 자리에 바로 갔네. 이야, 이거 장관이네, 장관. 아, 저 새끼 지렁이 먹으러 왔어? 저 싸가지 없는 새끼. 와, 얘 진짜 지렁이 먹으러 왔네.
아, 지렁이 뚜껑을 안 갖고 왔는데. 오케이, 좋았어. 아이, 뭐가 없대 근데. 아, 물이 왜 이렇게 안 빠지냐. 빨리 빠지고 있긴 있는데 더럽게 안 빠지네. 아, 씨발. 완전 호화무인도도 해볼게요. 까마귀가 노란 색깔 내 거 뭐 하나 갖고 도망갔네. 노란 색깔 뭐지? 이따가 생각해보자. 잠깐만. 나 지렁이 많아. 여기에다가 지렁이 넣어서 통발에 좀 넣어주자. 를? 찌릿네. 누가 오줌 쌌나봐. 한 요 정도? 그리고 피 냄새가 좀 나야 되니까 살짝 두드려 패주고. 오케이, 요렇게 해서 좀만 패줄게요. 오케이, 야무지다. 이 안에 지렁이 좀 많이 있고, 그 다음에 아까 잡은 놀래미 대가리랑 내장, 얘는 좀 작아. 얘 하나도 아끼지 말고. 길게 날릴게요, 형제. 길게. 아, 힘이 부족한가? 조금만 더 날릴게. 아, 배고프다. 뭐야, 돌이 왜 아, 씨, 세상이 나를 억까하네. 아, 근데 미끼 다 빠졌어요. 아, 뭐야 이거? 아, 씨, 안 해. 아, 나 잘, 아니, 방금 지렁이랑 어제부터 잡았던 대가리 큰 거, 대가리 큰 거 두 개 다 나갔냐? 아, 씨. 안녕하세요. 어제 6마리랑 오늘 복어랑 놀래미 하나 잡아. 사이즈는 작네요, 그게.
아, 그 가방 어디?
잡은 거, 여기 걸어놔.
아, 조그만하네.
예, 조금해요.
집이 어디신데요?
저 함경북도.
함경북도. 그러면 탈북하셨어요?
탈북한 지 좀 되긴 해서 말은 잘해요, 지금.
아, 탈북하신 지가 얼마 됐는데?
아, 네, 장난이고요. 사실 저 여주 살아요, 여주.
경기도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여기 놀러 오신 관광객분이에요, 관광. 아, 근데 고기 한 마리만 더 왔으면. 이건 진짜다, 오케이, 진짜다. 오케이, 이건 잡았어, 오케이. 와, 진짜 사이즈 좋아, 오케이, 이건 진짜다. 오케이, 사이즈 자 25는 되는, 오케이. 와, 빨고 들어간다, 오케이. 로드 살짝 옆으로, 오케이. 아무리 작아도 25는 될 것 같아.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이야!
<laughs> 아, 일단 잡았어. 윽박. 아, 조금해. 아, 일단 잡았어. 입질. 오케이. 20원은 안 돼. 20원은 안 되지만, 아, 잡는다. 아, 잠깐만. 얘 쥐놀래미인가? 사이즈 몇 안 되면 놔줘야 되잖아. 그게 쥐놀래미였지? 너 왜 이렇게 X만하냐? 돌들치, 씨, 다리에 힘 풀려. 다리에 힘 풀려. 나 진짜 다리에 힘이 없어. 잠깐 맛만 보자. 돌을 들출 만한 게 없는데? 예. 홍합! 자연산 아니야? 살았나 죽었나 볼게. 얘가 어떻게 거북손이야? 홍합이지. 있는 거 아니야? 근데 되게 조그매. 있는 거 아니야? 없는 건가? 뭐 나비 새끼 같이 생겼냐? 잠깐만, 이런 게 있긴 있네. 어우, 더워. 지금 벌써 얼어! 아, 존나 못생겼네 진짜. 아, 하루 만에 한 달 산 거 같냐. 몸이 찝찝해서 옷 벗었고요. 생일이니까 소고기 비빔밥 먹을까, 김치 비빔밥 먹을까? 김치 비빔밥으로 가자. 그 다음에 라면 어딨지? 와, 씨발! 까마귀 개색. 아! 아까 까마귀가 노란 거 뭐지? 내 거에서 훔치, 뭐지? 뭐지? 내가 이랬잖아! 까마귀가 노란 색깔 내 거 뭐 하나 갖고 도망갔네. 노란 색깔 뭐지? 아! 아, 저기, 아, 나 어이가 없네. 개새끼들. 까마귀 개새끼들아. 아, 스프는 빵꾸 났어. 아니, 조둥이로 쪼아서 구멍 났네. 와, 나 라면 없네. 까마귀한테 라면 3개 털렸어. 어제 라면 2개 먹고. 와, 나 식량 없는데 진짜. 까마귀 개새끼. 잠깐만, 저기 선장님한테 고기 좀 살 수 있냐고 물어볼까? 잠깐만, 배가 가까이 있다.
저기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사장님! 아니, 사장님은 미역을 작살로 이렇게 하시는데, 미역? 아, 근데 어차피 배가 여기까지 못 들어오지? 저 엔진 때문에. 그리고 선생님이 쳐다보지도 않으시는데. 엄마가 미역 삶아 먹으래. 엄마가 베어그릴스야? 엄마 이걸 먹으라고? 엄마가 카톡이 왔어. 엄마 아들 생일이자 제사상이야? 잎은 버리고 줄기가 꿀맛이라고? 어? 존나 짜. 와, 근데 뭔가 중독되는데? 와, 개짜, 개짜, 개짜. 진짜 짜. 존나 짜. 말도 안 돼. 너무 짜. 근데 맞지, 맞지. 별로야, 별로. 아, 일단 아까 잡은 고기나 먹자. 라면은 씨발 까마귀한테 털렸으니까. 씨벌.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저 낚시하는 분들. 아이, 개쪽팔리네. 관심도 안 주시는데. 아씨, 나도 세배해야 되는데. 잠깐, 낚시하러 오신 분들 간다. 라면 있냐고 물어볼까? 고기 좀 잡으셨나요? 두 마리요? 혹시 버리셨나요? 아, 기념으로? 고생하십니다. 혹시 라면 있으신가요?
라면이요?
제가 까마귀한테 라면 3개가 털려가지고. 어! 어! 리액션 간다, 리액션! 열심히 살겠습니다. 와, 대박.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나이스. 이야, 좋아, 좋아, 좋아.
자, 라면 들어갔고 전투식량 됐고 지금 생일 파티야. 짜자잔, 자급자족 맞아요. 자, 팬분들, 제가 무인도 방송을 너무 오랜만에 했습니다. 뭐 사정이 이러이러했고 상황이 이러저러했고 뭐시기 했지만 이런 거 거두절미하고 그냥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해드려서 죄송합니다. 뭐 한 근 5년 만인데요. 늘 사랑해주시고 아껴주시고 그리고 생일인 오늘 당일 4월 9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팬분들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윽박이가 되겠습니다.
별풍선 698개 으크박.
밥사. 아 뭐야?
생일 축하한다. 그런 의미에서 내려놔. 그런 의미에서 내려놔.
690. 형님 생일 축하 노래 하나 부를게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윽박이 생일 축하합니다.
근데 라면이 불었어. 더 맛있는데? 우동 같아. 아니 너무 배고팠는데 딱이다. 이제 전투식량 <clears throat> 3개가 끝. 뭐 핫밥 그런 것도 하나도 없어. 가지고 오지도 않았고.
별풍선 3개 으크박.
형들 오침 좀 때릴게요 형들. 아 존나 힘드네. 근데 제가 아시죠? 6시부터 움직였거든요. 눈 가릴 거 뭐 없나? 양말? 조금밖에 안 나. 이게 낭만이냐 노숙이냐 힐링이냐 노가다냐. 4시 반에 뵙겠습니다 형님.
팅팅 부어서네 멸치 문어.
지금 가보래.
별풍선 2061개 으크박. 생일 축하합니다.
정준아, 내가 열심히 살게. 정준아, 역시 역시 역시. 자, 일단 카메라를 크게 해서 쓰레기 먼저 주울게요. 네. 이제 형들 낚시해보자. 와, 옆에 분 낚시 잘하시네. 와, 놀래미 이만한 거 잡았어. 놀래미. 아니 옆에 분 낚시 존나 잘해. 옆에 분 또 잡았네. 안녕하세요. 제 얼굴은 안 찍으려고 하는데, 아 완전 이쁘시네. 와, 혹시 고기를 잘, 네, 윽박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와, 여성분이 낚시하는 거 처음 봤어요, 혼자서. 와, 아니 낚시 왜 이렇게 잘, 구경 한번 해봐야 돼요? 네, 와, 팬분들 낚시 근데 오, 잃어버리지는 말고, 아니 와, 애들이 이렇게 큰 애가 있구나. 미끼는 지렁이 쓰시나요? 아, 지렁이 청개비라는 거 쓰고 계신데요, 팬분들. 아니, 네?
보셨어요?
저는 복어랑 놀래미 이런 거예요.
아, 좀 멀리 던지면
아, 한 몇 미터 정도 날리면 될까요?
아니요, 여기서 한 30m 나오면은 한 이 정도 나오고요.
2, 30미터요? 예, 2, 30미터면 이 정도네, 팬분들.
캐스팅하신 곳 그쪽에 더 많이 나와요.
아, 진짜요? 자네는 내가 더 좋대. 와, 진짜 감사합니다. 꿀팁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팬 대박. 지금 한 6마리 잡으셨어. 아, 우리가 잡혀야 되는데 옆집은 잔치를 하고 있는데 나는 뭐 하는 거야? 가거든. 아, 무인도 말고. 자, 근데 비 오나? 아, 잠깐만, 천천히. 당황하지 말고. 와, 비 온다. 아, 씨, 안 올 줄 알았는데. 아, 저거 갑바천이 방수가 안 되던데. 와, 존나 멋있어. 진짜 싸게 싸게 급처할게요, 내일. 평당 10,000원 받습니다. 가자, 황금어장으로. 감사합니다. 어느 분이지? 나이스 캐스팅. 오케이, 일단 던져놨으니까 밥 하나 먹자.
별풍선 3개
아, 놀래미나 구워 먹어야겠어. 전투식량 하나에다가. 아, 수사시. 씨발. 다리에 힘이 이렇게 없냐. 대가리 깨질 뻔했네. 반건조가 돼서 조금만 구우면 돼요. 네, 놀라운 사실. 이거 먹잖아? 힘 불끈불끈. 완전 완전. 가능 가능. 아, 성공했다, 맞겠어요. 남들은 이 석쇠에 고기를 구워 먹었겠지. 다른 사람이 쓰다가 버리고 간 건데 써도 될 것 같아.
빠가 그거 먹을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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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연하죠. 네, 네. 와, 근데 존맛탱 진짜 FM으로 굽고 있어요. FM.
별풍선.
오, 냄새가 진짜 맛있는데? 와, 껍데기 탄 부분 잘라내면서 와, 살점. 구우니까 배스 같은데? 맛은 있어. 배스가 맛있어, 구우면. 그리고 이 껍데기 있지? 얘 식감 진짜 맛있네.
와, 껍데기야. 이거 진짜 초고추장이나 아니 고추장이나 마요네즈 찍잖아? 진짜 맛있는 생선이다. 놀래미, 놀래미. 아, 이제 통발 한번 봐야지. 자, 일단은 아, 형들 떠내려간 것 같은데. 통발 바다가 삼켰네. 바다가 삼켰다. 아, 고기 잡혀있게. 아, 묵직한 거 보니까 고기 하나 걸렸나? 아니, 고기가 없네. 만약에 고기 걸려있잖아? 내 손 개똥손이야. 자, 오케이. 오! 어! 성공! 먹어도 되는 안 하고 포기하지 않는 자의 복이 오늘이. 와, 얘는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먹어도 됩니다. 야, 파티하자, 파티하자. 어? 이거 개 잘생겼네. 이야, 씨. 누구들, 우리 형 아나? 마, 함다에 듣고 막 개세예. 이거 작사장이거든요. AI가 그린 작사장. 아, 존나 웃기네. 아니, 이런 리바. 야, 진짜. 아, 오케이. 자, 일단 여러분들, 11시가 되었고, 마지막 캐스팅에 나와주진 않았지만 그래도 안하고 새끼가 나왔네요.
별풍선 5개 으크박.
자, 이제 요 새끼를 한번 구워 먹어보도록 할게요. 지렁이 바다에 뿌려줄게요. 이건 어차피 애들 밥이니까, 그쵸? 오케이. 스티로폼은 쓰레기니까 챙겨주고, 얘는 그냥 담가두고 안 하고 한번 먹자, 형들. 바로 구울게요.
별풍선 3개 으크박.
이야, 신경 살아있어. 뱀새끼 같은데, 뱀새끼. 응? 가시는 한번 씹어서 먹어볼게. 이렇게 슬슬 먹어봐도 될 듯. 비주얼 뭐냐. 진짜 뱀 같은데? 이야, 개부드러운데? 와, 맛있겠는데? 잔뼈가 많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초점 잡고. 이야.
뱀은 질겨. 와, 진짜 부드러운데? 아, 씨발, 내장 먹었어. 아, 씨발. 아, 내장 먹어서 지금 써가지고 뱉었는데 손질 안 했거든요? 고등어를 얘랑 비교하면은 거짓말이 아니라 고등어는 하급 생선이야. 내 입맛에서는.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난 사이즈에 비해 뼈가 좀 크긴 크다. 사이즈에. 나는 갈치 먹을래, 이거 먹을래? 나 이거. 진짜예요. 그래, 전투식량 나 하나 꺼내자. 마지막 밤이니까. 이거 누가 갖다 줬냐고? 제가 작사장. 형!
생일 축하한다.
아이, 고마워, 형. 아, 씨부레.
야, 빨리 나와. 고기 사줄게.
고기 사주니까 나온다고?
오늘 생일이니까 오늘 먹어야지. 내일은 생일이 아니잖아.
아니야, 형 생일은 3일까지, 3일이야.
아니야, 아니야. 무슨 구시대야. 생일은 오늘까지니까 오늘밖에 못 사준다. 빨리 나와.
아이.
빨리 나와. 고기 사줄게. 야, 뭐가 중요하냐. 잠깐 나왔다 들어가.
아,
잠깐 나왔다 들어가.
잠깐 나도 들어가라고?
그래.
아, 형 무인도 갈 때 나 전화 존나 한다.
나 전화기 끊을 거야.
형 무인도 언제 갈 거야?
아직 안 정했어. 너 보니까 가기 싫어졌어.
아니야, 씨부레. 일단 thank you.
어.
오케이. 형이 고기 사준대. 나이스. 근데 오늘 사준다네. 이 씨부레 영감탱 잔머리 보수. 이 씨부레 영감탱 잔머리. 나 배분들 아까 까마귀 새끼, 까마귀가 내 라면 물고 간 거 내가 보여줄게. 까마귀 울고? 까마귀가 노란 색깔 내 거 뭐 하나 갖고 도망갔네. 노란 색깔 뭐지? 이따가 생각해보자. 이때 몰랐다. 이때 이게 끝이야. 몰랐어. 아, 노란색 얘기할 때 뭔가 했어? 나는 노란 거 물고 가는 게 보이더라고. 여러분들 아래 주세요. 6시 반에 만나요. 씨발 이거 알람 해놓는다. 이거 늦잠 자면 침묵 간다. <laughs> 늦잠 자면 침묵 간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팬분들. 진짜 다 같이 고생했다, 진짜. 아, 이 섬은 나에게 아름다운 추억을 남겨주는구만. 와, 집에 간당. 여기 내가 쓰던 거 한 개도 빠짐없이 갖고 가자.
시간은 빨리 갔는데 몸은 개우웠다. 그래도 팬분들 덕분에 존나 재밌었다. 예. 잔불은 또 껐지. 이렇게 야무지게. 일단 낚싯대 갖고 올게. 오케이, 고기 잡았다. 윽박. <laughs> 야무지다. 아, 이게 뭐라고 또 기쁘냐. 어쩐지 묵직하더라. 미역도 아닌데 묵직하더라고. 이거 집에 가져간다. 첫 방송 시작했을 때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는 일단 쓰레기가 많았던 장소고, 마음은 내가 다 가져갔다. 근데 론나 힘들다. 요 부분도 넓게 넓게. 자, 배가 들어온다. 배가 들어와요. 오케이, 팬분들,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팬분들, 바이바이. <laughs>